예, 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장, 구찬송가도 39장입니다. 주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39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은혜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리의 방패와 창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장 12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2절로 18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에서 전도자 솔로몬은 지혜와 관련하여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이 지상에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지혜를 가장 많이 가졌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며 지혜왕이었었고 또 지혜롭게 행하는 그런 사람 중에 으뜸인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그러한 지혜자가 이제 그 지혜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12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나 전도자는, 즉 솔로몬 자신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기 12절로 14절에서는 지금 솔로몬이 자신이 가진 지혜, 자신이 받은 그 지혜를 다 활용하여서 해 아래서 곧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행동과 모든 삶을 연구하고 살펴본 즉 결론이 무엇이냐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앞에 본문인 1장 2절에서도 이미 한 말인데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이미 선언한 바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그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은 앞에서 했던 헛되다는 그 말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이거나 그럴 수 있다는 추정의 말이 아니라 확신 있고 분명한 말이라는 사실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즉 솔로몬은 자기가 가진 지혜를 가지고 다 살펴본 결과 그 모든 것이 이와 같이 헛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솔로몬이 지혜가 없고 일반 보통 사람과 같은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고 그가 좀 모자라거나 연약한 중에 있었다고 한다면 그가 이렇게 헛되다고 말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는 지혜를 가지고 이 지상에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지혜를 다 가지고 그것을 다 동원해서 모든 것을 다 살펴본 후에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진실이고 온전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도서를 보게 되면 이제 그 사실을 계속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는 그냥 머리로만 굴려서 생각해본 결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혜로 모든 것을 다 살펴보았을 뿐만 아니라 살펴볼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그리고 실제로 그 지혜를 따라서 다 행해보았다는 사실을 말하면서 머리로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다 살아보고 나서 내린 결론이 무엇이냐면 다 헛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최고의 지혜자, 이 지상에서 예수님 외에 사람으로서 가장 큰 지혜와 가장 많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솔로몬이 이와 같이 말했다고 한다면 사람이 지혜를 가지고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이 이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솔로몬이 이 말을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지혜를 주시고 나서 그렇게 말하도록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5절을 보게 되면 왜 헛되다고 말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15절 보게 되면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그가 아무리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해보려고 노력했지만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는 그런 무능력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또 모든 것을 다 했다고 생각하지만 모자란 것 투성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즉 세상 사람들이 그 지혜를 가지고 모든 수고를 다 하지만 그 한 수고가 헛되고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고 모자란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수고한 것이 헛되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지혜가 가진 한계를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는데요. 사람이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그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이와 같이 할 수 없는 것들이 더 많다는 사실과 지혜를 가지고서도 무능력한 상태에 있는 인생의 모습을 이와 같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6절로 18절을 보게 되면 이제 그 지혜를 가진다 할지라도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라고 말씀함으로써 앞서 말한 것처럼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에 지혜를 달라고 요청하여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그 엄청난 지혜를 그가 받은 사람이었고, 또 그 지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귀와 영화 그리고 왕이라고 하는 권세와 능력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 어떻게 보면 지상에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져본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왕으로서 모든 지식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현자들을 만나고 또 많은 신하들을 대동하고 또 그들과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많은 지혜와 지식을 만나고 얻은 자였다는 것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많은 지혜를 소유하고 또 많은 지혜를 얻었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 자신이었다는 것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17절 보게 되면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라고 말씀함으로써 지혜를 더 알려고 애를 쓰고 모든 지혜를 얻고자 미련하고 미친 것들이 무엇인 것까지 다 확인하면서, 그렇다면 그 반대가 무엇인지, 가장 지혜롭고 가장 탁월한 것이 무엇인지까지 다 확인하면서 모든 지혜를 알고자 애를 썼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지혜를 다 얻었다 할지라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헛된 일이었다는 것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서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지혜가 많아지면, 지혜를 많이 얻게 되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서 이제 고민이 없어지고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지혜를 가지면 가질수록, 많은 것들을 알면 알수록 고민은 더 깊어지고 문제는 더 해결할 수 없고 더 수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알 뿐만 아니라 자신의 무지함을 더 깨닫고 알아도 알아도 다 알 수 없는 그런 인생의 연약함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더 힘들고 어렵고 인생이 정말 비참하다는 사실 사실을 더 알게 되어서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근심을 더할 뿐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사람은 지혜를 가지게 되면, 즉 똑똑해지면 헛된 일을 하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을 살 것처럼 생각하고, 또 지혜를 가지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굽은 것도 바르게 만들어 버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지혜만 얻으면 사람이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다 행복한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본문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인생이 죄인이라는 사실도 알지 못하고 자기가 지은 죄도 모른다는 것이 지혜롭지 못하고 무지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며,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도 알지 못하는 것, 그리고 그 죄 가운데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죽음과 죄의 결과인 죽음과 심판을 피할 능력도 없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 사람이 지혜롭지 못하고 무지하고 무능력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어떤 의미에서는 솔로몬이 얻은 것과 같은 수많은 지혜를 얻는다 할지라도, 스스로 지혜롭다 말한다 할지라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한다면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존재라는 사실을 본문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가장 뛰어나고 가장 놀랍고 영광스러운 지혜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참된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창조주시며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아는 지혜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으며, 바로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가 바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상의 최고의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지혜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놀랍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죄로 인해 죽어있고 무지한 상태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스려 악을 행하다가 마지막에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가장 지혜롭고 탁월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감사를 드려야 할 것이고요. 바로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의미 있고 복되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며 이 참된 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영광을 찬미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의 영광과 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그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하늘의 지혜로 충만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그리스도를 온전히 드러내고 증거하며 그 영광을 찬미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대해 주시고 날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주의 말씀 복음이 더욱 담대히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 노년까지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통하여 참된 지혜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더 견고하게 서게 하셔서 하늘의 영광과 그네로 충만케 해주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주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주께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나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